안성시 삼죽면 율곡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합니다. 본토지는 소액으로 주말 농장이나 주택부지를 찾는 분들께 강추드리는 물건입니다. 토지주께서 아주 관리를 잘하시어 토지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으며 토지주께서 사정이 생겨 매입하신 가격에 좋은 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. 본토지 옆에 자그마한 개천이 있는데 물 흐르는 소리가 정말 주변 환경과 잘 어울려 귀를 즐겁게 합니다. 도로에 48m가량 접하고 있어 토지 활용도가 좋습니다. 동남향으로 볕이 잘 들며 지대가 높아 앞에 막히는 거 없이 탁 트여 시원한 뷰를 가지고 있습니다. 주변에 축사 같은 냄새나는 건물은 일절 없으며 마을 끝자락에 위치하여 마을 사람들과 부딪힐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. 본토지에서 삼죽면 소재지까지는 5분 거리이며 원삼면에 공사 중인 SK하이닉스 부지까지는 내비게이션으로 20분 소요되어 영향권에 있다고 보입니다. 본토지는 총 138평으로 본 면적 그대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%와 용적률 80%를 적용받고 있습니다. 지목은 전이라 따로 성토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.
매매 가격은 7,600만원입니다. 평당 55만원꼴로 소액으로 주말 농장이나 전원주택 부지를 찾는 분에게 강추드립니다.